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주 난리 잘 치면 난리 잘 쳐. 오오오, 야야야. 아니, 들어, 나 들어가도 돼 여기?
다치지만 않으면 돼.
지금 뭐 동영상이야?
잘, 잘 조심해. 자기가 잘 봐야 돼.
안 들어가네. 아, 자기 이제 힘들어 지금. 하나 뭐 건져왔다. 하나 뭐 건졌다.
오, 이상한 거 꼭 집어.
야, 너, 너, 얼굴 시빨개져가지고.
<laughs> 그치, 쟤도 힘들어. <laughs> 쟤도 힘들어. 한번 들어갔다 오면 쟤도 힘들어. <laughs> 숨이 차.
또 얼굴 또 그쪽으로 또 옮겨가.
넘어지면 자기 얼굴 위로 떨어진다. 세리나, 넘어지겠다 그러다. 저 안 넘어지려고 저 살살 내려오는 거 봐. <laughs> 안 넘어지려고. 이제 너도 요령이 생겼어. <laughs> 세리나.
이제 넘어다니는 게 이게 사람 넘어다니는 게 기본이야 이거 이제.
응, 잘 넘어댕기지 이제. 이것 봐라. 아빠를 막 넘어댕기고. 으이짜, 으이짜, 으이야, 어이구야. 아빠 넘었어. 아빠 넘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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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랬어. 세리나, 앉아, 이렇게 앉아서 놀아. 그렇지. 그렇게 앉아서 놀아.
아이고, 엄마한테 오지 마라. 동영상 찍는데. 엄마한테 오지 마세요. 거기서 놀아. 세리나, 세리나. <laughs> 왜 이렇게 숨소리가 거칠어? <laughs> 세리나, 숨소리가 왜 이렇게 거칠어? 엥? 엥? 세리나 어디가? 세린이 어디가? 어디가요? 세리나, 세리나.